틀린 것을 골라라. 승역지에 점유가 침탈당했다면 소유자는 반환을 청구할 수 없는, 여기는 봐라. 지역권자냐, 이거 봐. 승역지 소유자 밑줄 그시고 비교해놓고 지역권자 또는 요역지 소유자, 이거 잘 봐. 자, 승역지가 침탈되면 지역권자는 반환 청구할 수 없지. 그러나 승역지 소유자는 있어 없어? 있지. 그래서 일 번 있다. 맞네. 그 다음에 지역권의 이전은 요역지가 팔리면 함께 팔림으로 지역권의 양도는 지역권의 양도는 등기 없어도 유일하게 제한물권 양도 시 등기 없어도 효력이 생기는 게 지역권의 양도. 그 다음에 요역지는 한 필의 토지에는 요전 승일. 요역지는 전부를 위해서, 승역지는 일부에 대해서도 받고, 그 다음에 요역지 공유자 자신의 지분에 관하여 지역권 소멸시킬 수 없다. 이게 공유지역권의 불가분성. 그래서 공유지역권의 불가분성은 여러분들 불가분성만 나오면 생사를 같이 해. 공유지역권의 불가분성. 그러니까 여기는 불가분성은 생사를 같이 하는데, 생사를 같이 하는데 사는 쪽으로 죽는 쪽으로, 사는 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공유자 한 사람은 절대 지역권 소멸시킬 수가 없다. 그 다음에 통행지역권을 시효 취득했대. 시효 취득. 남의 땅을 쓴다. 민법에서는 남의 땅을 쓰는 사람은 전부 손해보상 해줘야 돼. 그래서 손해보상 하지 않아도 된다. 틀렸지. 요번에 새로 예상 문제가 분묘기지권. 작년에도 물론 나왔지. 분묘기지권을 시효 취득한 사람은 지료 지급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언제부터? 청구하면 청구한 때부터 소급해서 청구한 때부터 주의하시면 돼. 그래서 남의 땅을 그냥 쓰는 사람은 전부 손해를 보상해줘야 돼. 그래서 오 번이 틀렸다. 전세권 일부 나오면 그냥 정해져 있어. 일부. 일부 나오면 일부 나오면 전부를 경매할 수 없고 전부에서 우선 변제 받을 수는 있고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 일 번 갑의 전세금 반환 지체 시 을은, 을은 전부에 대해서 경매 신청할 수 없다. 맞네. 이 번 이제 양도 존속 중. 자, 존속하는 동안 확정적으로 양도할 수는 전세, 존속권을 존속시키면서 네가 지금 전세금만 지금 당장 받아가라 할 수는 없어. 그래서 존속하는 동안 이게 여러분들 외워놔야 돼. 존속 중에 지금 전세금 받아가라 할 수는 없고 앞으로 받아가라 할 수는 있다고 그랬지. 그래서 지금 받아가거라 앞으로 받아가거라. 확정적으로 이게 지금 받아가라 그러기는 없어. 그래서 확정적으로 양도할 수는 없다. 맞고. 삼 번 존속기간이 경과한 경우 전세권을 피담보 채권인 여기 봐라. 그냥 함께 그러면 뒤에는 양도할 수. 우리는 함께 그러면 있다 하는 거예요. 언제든지 전이든 후든. 존속기간 전이든 후든 함께 그러면 양도할 수 있다. 분리하여 양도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함께 여기다가 있다. 동그라미 쳐놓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을은 전세금 반환 채권으로 여기 봐라. 갑에 자 네모 쳐요. 대여금 채권. 전세금 반환 채권. 그러면 자 전세금 반환 채권은 동시이행 관계요 아니요? 동시이행 관계 있잖아. 그러면 동시이행 관계에 있는 채권을 자동 채권으로 상계할 수는 없다. 동시이행 항변권에서. 그러나 대여금 채권자는 상계할 수 있다. 한 개는 동시이행 항변권이 붙어있는 채권을 자동 채권으로 하여 세 개, 세 개. 전세금 채권, 보증금 채권, 매매대금 채권자는 상계할 수 없다. 이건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상계할 수 있다. 틀렸네. 그러나 대여금 채권자는 상계할 수 있다. 주의하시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건물이야. 건물. 그러면 여기 봐. 건물은 건물은 최단 기간이 최단 기간이 몇 년이라고요? 일 년. 따라서 전세권의 존속기간 육 개월로 정했대. 그럼 여기에 건물이므로 육 개월로 정했다면 최단 기간이 일 년이지? 그러므로 일 년으로 연장된다. 맞아 틀려? 맞네 이렇게. 건물은 최단 기간이 일 년이다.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야? 그래서 동시행 항변권이 붙어있는 채권을 자동 채권으로 상계할 수 없다. 이렇게 세 가지. 여기다가 네모 쳐봐. 네모. 이렇게 비교 이렇게 해놓고. 전세금 채권, 보증금 채권, 전세금 채권, 보증금 채권, 대금 채권. 이 세 개는 동시행 관계에 있어. 그리고 하나 나오는 게 꼭 상계하냐 못하냐, 퉁치냐 못하냐 나오는 게 대금이요, 대여금이요. 대여금. 그러면 대여금 채권자는 이렇게 이 사람들과 상계할 수 있고, 이런 사람은 대여금 채권자와 상계할 수 없다. 그냥 간단한 거예요. 외워놓으면 돼. 이건 동시행 관계에 있으니까. 동시행 관계에 있으니까.
유치권자에게 인정되지 않는 거. 유치권자에게는 우물물 없지? 그냥 우선 변제권 없고 또 물상대위권 없고 인정되는 것 골라라. 인정되지 않는 것 우선 변제권 없고 그 다음에 물상대위권 없고 그리고 유치권에 의한 물청 없다. 이렇게 세 가지. 그러면 자, 유치권자에게는 필요비 청구권은 있음 없음? 있지. 비용상환 청구권은. 경락인에게 잘 봐. 유치권자는 경락인에게 변제하시오 할 수는 없어. 경락인은 채무자가 아니니까. 유치권자는 유치권 처분권은 있음 없음? 상처, 대포, 권리자는 다 처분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유치권에 기한, 여기 봐. 유치권에 기한 반청 없잖아. 이게 물권적 청구권 없으니까. 그래서 인정되는 거 골라라. 기역번, 디귿번. 저당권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 것을 골라라 그랬네. 저당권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 거. 자, 밑줄 봤더니 압류, 압류 전, 압류 전, 수취한 과실. 압류 전의 과실은 저당권은 점유를 하지 않으니까 과실에 대해서는 효력이 미치지 않지만 경매 신청 등기한 후에는 미치지. 그래서 압류 전에 저당권 설정자가 압류는 했대. 압류. 그럼 압류 전에 수취한 과실은 미쳐 안 미쳐? 안 미치는 게 압류 후에만 미치잖아. 후과실. 그래서 틀렸고 미치지 않는 걸 골라라 그랬지? 그래서 있기 전에는 안 미친다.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 독립돼 있으니까 미치지 않아. 독립돼 있으니까. 그 다음에 저당 목적물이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라 여기서 두 가지, 두 가지 나오는데 하나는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라 수용된 경우와 그 다음에 협의 취득이 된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 수용된 경우는 경매가 안 되니까 경매가 안 되니까 물상대위 하는 거고 협의 취득은 경매가 가능하므로 물상대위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돼. 그러므로 수용보상금에 대해서는 미치지 않는다. 그 말이야. 물상대위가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농작물은 미쳐 안 미쳐? 농작물은 언제나 경작자고 아니야.
그래서 자, 수, 있기 전에 수취한 과실 안 미쳐. 명인 방법을 가지고 수목 안 미쳐. 그 다음에 여기 주의하셔야 돼. 협의 취득 여기 밑, 빠졌네. 미안. 협의 취자 써요. 협의 취득. 아마 알아서 할 거라고 빠졌어도. 수용이 아니고 협의 취득. 그럼 물상대위 하지 못하니 경매 가능하니까. 그러므로 여기도 안 미친다. 그냥 농작물만 보면 안 미치는 거예요. 농, 경작자 소유니까. 그래서 정답이 오 번. 그 다음에 근저당권. 틀린 것을 골라라. 근저당권이 유효하게 성립하기 위해서는 설정 행위와는 별도로 피담보 채권을 성립케 하는 기본계약이 존재해야 된다. 그런데 이 기본계약은 아까 우리는 등기 돼, 등기가 안 돼. 그렇기 때문에 기본계약의 존재까지 수정되는 것은 아니다. 맞고, 설정 후 부동산의 소유권이 넘어간 경우 여기 주의하셔야 돼. 지금 을이 갑에게 저당권 설정해주고 이 소유권이 소유권이 이렇게 병에게 넘어갔대. 병에게. 그러면 종전 소유자는 채무를 변제하고 근저당 설정 등기 말소 청구할 수 있어 이거. 근데 이게 참 잘 나오니까 주의하셔야 돼. 다만 이봐 밑줄 그죠. 종전 소유자는 근저당 설정 등기 말소 청구니까 종전 소유자의 등기 청구권 아니야. 이 등기 청구는 물청이요 채청이요. 엄청 나오니까 주의하시라고. 채청이야 이게. 이 사람이 갑에게 등기 말소 청구하는 거 소유권이 없는 자가 청구하는 거니까 채권적 청구권이다 해서 잘 나오니까 주의하셔. 그래서 맞고. 삼 번 피담보 채권 여기 밑줄 그으셔. 확정되기 전. 확정되기 전이라면 전부 변경할 수 있지. 그런데 채권에 여기서 일부가 양도되었어도 확정되기 전에는 채권의 일부가 양도되었다고 해서 그 부분만큼의 근저당권이 수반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확정 전 밑줄 것이고 수반성 없다 밑줄 거예요. 수반성 없다. 그래서 삼 번 지문은 근저당권에서 나오면 틀리게 나오는 지문이야. 그리고 왜냐하면 물권법에서 나오는 것은 양도를 물어보거든. 그래서 여기는 여러 번 나왔으니까 주의하셔야 돼. 그러면 함께 그러면 이, 이, 자 여기 봐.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기 전에 확정되기 전에 채권과 함께 근저당권을 양도할 수 있다 그러면 맞아 틀려. 아까 함께 그러면 있다 해버리라니까. 그냥 함께 그러면 있는 거예요. 확, 자 다시 근저당권 확정되기 전 밑줄.
밑줄 해놓고 채권과 함께 채권과 함께 양도할 수 있다 그러면 오 하는 거야. 합계 주의하셔. 근데 여기는 확정되기 전에 분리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분리해서. 그 다음에 피담보 채무가 확정되기 전, 자, 계약이 확정되기 전에는 싹 바꿀 수 있는데 여기 주의하셔. 채무자가 변경되면 전에도 담보된다, 후만 담보된다. 후만 담보된다. 맞네. 사 번은 후만 담보된다. 꼭 외워야 돼. 그냥, 그냥 여러분들은 후만 이렇게 외워. 후만 이렇게. 근저당권자가 피담보 채무의 불이행을 이유로 경매를 신청하면 경매 신청 시에 피담보 채권이 확정돼. 여기는 신청한 사람은 신청 시 신신, 신청하지 않은 사람은 납부시. 그래서 이거 두 개 오면 신신, 안납 이렇게. 신청한 사람은 신청 시, 신청하지 않은 사람은 경락대금 납부시 이렇게 외워놓으면 된다고. 그걸 물었어. 육십육 번. 동시행 관계에 있는 경우, 자, 종료 시 보증금 반환과 임차물 반환. 그러면 우리는 보증금 반환할 때는 임차물 반환하면 동시행이야. 둘째, 변제, 변제, 등기 말소, 동시행이 변제와 등기 말소. 변제 나오면, 이게 변제 나오면 오로지 차용증만, 아, 영수증만. 변제 나오면 변제와 동시행 관계에 있는 것은 영수증만, 영수증만. 그 다음에 근저당권 실행을 위한 경매. 경매 무효 나오면 동시행이 아니야. 아니요, 이거 동시행이 아니다. 이렇게. 여기 토지거래 허가 신청 절차에서는 협력 의무가, 협력 의무만 있고 중도금 지급 의무 없지. 그래서 동시행 관계 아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왔냐면 담보물권 소멸 절차, 차용증, 별개의 약정, 그 다음에 담보차별, 토지거래 허가, 그리고 경매 무효 그러면 아니다 외워버리면 돼. 우리는 어떻게 외웠냐면 담보차별 토경이는 아니다 이렇게 외웠다고. 이렇게 외워놓으시면 돼. 그래서 이런 건 쉬운 거니까 틀리지 않도록 하셔. 자, 매도인 갑은 X 건물에 관하여 매수인 을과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수령했는데, 여기 밑줄 그으셔. 건물 인도 이전 등기 전에, 그러니까 여기는 인도와 이전 등기 전에 제삼자 병, 제삼 병의 과실 화재로 그랬으니까 여기는 인도 등기 전이니까는 위험이 이전되지 않고 매도인이 채권, 아, 매도인이 위험을 부담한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인도와 이전 등기 되면, 이전 등기가 되면 채권자, 이전 등기 전에는 채무자가 위험을 부담한다. 그걸 묻는 거예요.
자, 갑의 건물이 갑의 건물에 대해서 을과 매매계약 했는데 여기서 여기서 화재로 화재로 소실이 되었는데 이 소실된 이유가 채무자 갑의 채무자 갑의 귀책사유 없다. 그러면 채무자가 위험을 부담을 해. 그러면 기존의 법률관계는 소멸했지. 그러면 불능 나오면 하여튼 후발 불능만 나오면 졸다가도 후불 나오면 대상 청구권이 있어 없어? 있어. 그래 채권자는 자기 채무 이행하면서 보상금 내가 받아가기도 할 수 있는 거지. 일 번. 갑의 을에 대한 소유권 이전 의무는 당연히 소멸하였다. 지금 병의 과실로 건물이 멸실되었으니까 채무자의 책임 없는 사유지. 갑의 채무는 당연히 소멸했지. 그럼 을의 채무도 소멸했어 안 했어요? 했지. 이 번. 채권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밑줄 것이 해제는 해제는 채무 불이행 시에 해. 채무 불이행 시. 그리고 여러분들 계약 해제는 계약을 소멸시킬 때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미 계약이 소멸했다니까 지금 위험부담은. 건물이 소멸해서 건물이 멸실되었으니까 계약은 이미 끝난 거예요. 그냥 끝났는데 무슨 해제하냐고. 해제 안 된다 이거야 이게. 삼 번. 을은 갑에게 채무불이행으로 손배청이 있다. 채무불이행을 하려거든 갑의 귀책사유 있어야 돼. 근데 여기는 갑의 귀책사유 없잖아 이런 거. 귀책사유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채무불이행 문제 안 생기지. 그 다음에 을은 갑에게 갑의 병에 대한 손배청 양도를 청구할 수 없다. 이게 틀렸네. 이게 대상 청구권이요. 이게 대상 청구권. 그래서 사 번이 틀렸고, 응? 맞는 걸 골라라. 그래서 틀렸어. 사 번은. 사 번은 틀렸어. 어째, 어? 양도를 청구할 수 맞잖아. 지금 이 지문은 맞아. 아, 틀렸구나. 양도 청구할 수 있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을은 갑에게 계약금에 반할 청구할 수 없다. 이제 법률관계가 끝났으니까 남는 것은 부당이득. 그러므로 을은 갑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정답이 몇 번? 일 번. 자, 여기 다시 설명을 할게.